안 보여. 아, 저 앞에 내렸다. 야, 야, 야. 조심해. 앞에 내렸다. 그냥 내려.
바퀴 터졌습니다.
그냥 내려.
야, 탄이 없어. 5탄 좀 쓰고 싶은데 샷건뿐이라.
어,
오른쪽.
확인해.
아, 형님만 믿어야 됩니다. 5탄 총알. 씨. 말도 안 돼.
닦였어? 안 닦였지.
네. 왼쪽.
자.
아, 저 한번 죽었다.
아,
총알이 없어가지고 싸드릴 수가 없어.
아, 아, 미안하다.
이럴 때는 수류탄을 아래다 까는 게 최고라 들었습니다.
죽일까 저거? 7탄총 있구만.
아, 총알만 있으면 총알.
아, 그랬어?
총알만.
뭐야?
오, 뭐야?
하나 더 있었어, 한 팀이.